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온 먹방입니다.
깨우.
와, 짝짝짝짝. 일단 저는 여기 핑크퐁 떡볶이와 딸기 주스, 그 다음에 빼빼로와 돈가스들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제가 고른 소불고기 삼각김밥이고요. 엄마가 사주신 빼빼로, 그리고 치즈랑 짜파게티입니다.
자, 이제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이리 와세요.
아멘.
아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거의 물인데, 근데? 물이 원래 맞나?
한번 보자. 안에 한번 보여줘.
섞어야 되는 거냐?
섞어봐봐.
섞었어.
응, 다 익었고요.
그대로야. 됐어. 뜨거울 것 같으니까 살짝 식혀야 돼.
한 4분 지났나?
먼저 시작은 딸기 우유로 시작해야죠.
된 거야?
대빵 맛있어.
내가 물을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겠지?
응, 성까지 넣었지?
엄마는 그것이야.
저도 초코우유
아, 뭐야.
음, 음, 음,
뭐죠? 왜 갑자기 빼빼로 꽃다리를
치즈 먹어봐. 맛있나 봐. 치즈 돈까스.
일단 한번 먹어볼게.
치돈
생각보다 맛있다, 이거.
음,
이번에는 저도 치돈을 먹어볼까요?
음. 우와.
그렇게 맛있진 않은데 맛있어요.
시원 씨 아기상어 떡볶이는 어떤 맛이에요?
맛이 있었는데 맛이 없었어요.
한 입만.
네.
우리 반 유행어야.
이 정도면 된 건가?
섞어봐.
짜장맛 떡볶이야?
응.
난 짜장라면
잘 섞어야 돼.
맛있냐?
아직 안 먹었거든요.
아, 삼각김밥.
어? 응.
응, 한번 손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많이 섞어. 맛있어?
딸기 우유.
난 초코우유 맨 마지막에 먹을 거야.
이번에는 치즈 소스를 먹어보겠습니다. 치즈가 튀어나왔는데요? 무슨 일이죠? 맛있는데? 소스에 찍어서 국물만 찍어가겠습니다.
거기에 치즈 국물 있어요.
저는 네, 그러네요. 저는 치즈를 좋아해요. 그것도 모짜렐라 치즈. 치즈는 먹으면 토해요. 맛있다.
음.
여기 제일 맛있는 게 딸기 우유. 없어도 되겠다.
어,
살짝 싱겁진 않은데 맛있어. 알록달록하니 맛있네. 저거 2023년까지인가 봐. 2월 23일. 너무 길어.
아, 매워.
아, 뚜껑이야?
짜장라면.
먹어볼래?
아니, 응.
이번엔 치즈 스틱을 먹어보겠습니다.
소리가 몰라.
으악.
음,
으악.
상호 먹방에서 봤는데 말아먹기.
아, 짜장 하나. 하나.
소스만 찍어야지.
여기.
맛있어요.
짠, 떡볶이 딱. 음. 바꿔서 서로 한번 먹어볼게. 안 되나? 유튜브에서 원래 이렇게 먹던데. 안 돼, 아빠.
왜요?
된다고? 아니, 이거를 가져갔어야지.
이 사람 이상하네. 아, 이거
생각보다 맛없어요.
뭐가?
맛없다니요.
우리 다음에 또 먹는다, 안 먹는다?
안 먹어.
안 먹는다.
뭐?
물이 너무 많아.
이거?
응.
내가 잘못했다.
왜? 너무 불안하는 데까지 찍었다, 이가?
잘못한 거 아니야.
응?
조금 오버한 듯.
네, 그랬어.
짜장면 국물 찍어서.
응, 먹어볼 사람. 희원이 이거 먹어볼래?
라면 싫어.
상호 먹어볼래? 여보 이거 안 먹었지?
난 그냥 치즈.
<clears throat> 내가 물을 좀 많이 넣었나 봐. 미안해.
괜찮은데. 빼빼로에다가 먹어볼까?
최 사장 내가 잘못했네.
괜찮다.
음. 괜찮다.
찍어서 먹어볼까?
맵네. 이렇게 매운 거 같아. 강호야, 킹뚜껑 엄청 매워.
먹어볼래?
빼빼로 빼빼로.
아,
배불러.
짜장라면 줘.
먹방 안 되겠다, 우리는.
난 될 것 같아. 라면만 없으면.
뜨거워.
이거 줘. 소스 좀 먹어.
2탄 만들어야 되겠는데? 시간이 없어.
왜?
43초까지인데 지금 11초야.
2탄에 다시 만나요. 2탄.
빨리 돌리게 하면 되겠다, 화면. 아, 그럼.
빨리 돌리게 해야지. 아니, 그러면은.